남양주시는 수도권 동북부의 핵심 도시로 최근 삼 기 신도시인 왕숙신도시와 양정역세권 개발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토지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남양주시에 토지 투자를 해야 할 이유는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왕숙신도시는 첨단산업, 문화, 주거가 어우러진 미래형 자족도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첨단산업단지 조성을 통해 일자리를 창출하고 자족 기능을 강화하여 도시의 지속적인 성장을 견인할 것입니다. 지티엑스비 노선, 지하철 구 호선 연장 등 광역교통망 확충으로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는 남양주시의 도시 경쟁력을 높이고 인구 유입을 촉진하여 토지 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친환경 생태도시를 지향하며 도시 곳곳에 공원과 녹지를 조성하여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는 삶의 질 향상을 추구하는 수요자들에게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것입니다. 양정역세권 개발 사업은 상업, 업무, 주거 기능을 복합적으로 개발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는 새로운 상권 형성과 일자리 창출로 이어져 토지 수요 증가를 가져올 것입니다. 양정역은 경의중앙선과 연장 논의 중인 육 호선이 개통되고 덕소역이 지티엑스 정차역이 되면 뛰어난 교통 접근성을 자랑하게 됩니다. 이는 수도권 각지로의 이동이 편리해지면서 토지 가치 상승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양정역세권 개발을 통해 남양주시의 도시 기능이 강화되고 지역 균형 발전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이는 남양주시 전체의 도시 경쟁력을 높여 토지 투자 가치를 상승시킬 것입니다. 남양주시는 서울과 인접하고 풍부한 자연환경을 갖춘 수도권 동북부의 핵심 도시입니다. 이는 지속적인 인구 유입과 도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왕숙신도시, 양정역세권 개발 외에도 다양한 개발 호재가 예정되어 있어 미래 가치가 더욱 기대됩니다. 이러한 개발 호재들은 남양주시의 토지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남양주시는 삼 기 신도시와 역세권 개발 사업을 통해 미래형 자족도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발 호재와 잠재력은 남양주시 토지 투자에 대한 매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남양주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토지 투자를 고려하기에 적합한 지역이라고 판단됩니다.